수도권 곳곳에서 건설되는 신도시와는 달리 구도심은 침체 현상을 빚는 곳이 많습니다. 평택시는 고덕신도시 완성에 맞춰 송탄관광특구 활성화를 위한 방안으로 지하차도 건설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지하차도로 연결해 생활권을 하나로 묶자는 건데 예산 확보가 관건입니다. 보도에 주아영 기자입니다.
여의도 면적의 절반이 넘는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현재 2단계 공사가 올 연말 완료 예정으로 진행 중입니다. 오는 2025년까지 3단계 공사가 완료되면 삼성전자 등 대기업이 들어선 완성된 첨단 산업도시의 신도시로 면모를 갖추게 됩니다. 고덕 신도시의 완성이 가까워지는 동안 한편에선 송탄관광특구 발전이 더뎌질 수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이와 관련한 토론회도 열렸는데 성장이 한쪽 도시로 몰리지 않기 위해서 지하차도를 연결하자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번에 소개했지만 방금 송탄관광특구와 고덕신도시 지하차도가 개설의 중요점은 도시가 원도심이 죽기 전에 신도심과 붙여가지고 갖고 소통과 교환을 통해서 같이 상생 발전을 해야 되는데.
평택시는 연결 구간으로 서정동 지장초등학교에서 고덕 신도시 간 0.78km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도로는 필요하다라는 그런 타당성이 있어서 3단계 사업이 완료되는 2025년에 맞게 도로를 하면 타당성이 있는 것으로 이제 검토가 됐었습니다.
차도가 지하로 연결되면 소음과 분진 발생이 최소화되고 이 일대 교통정체도 해소될 것으로 주민들은 보고 있습니다.
이 도로가 완성이 돼서 그러시고 특히 김재균 도의원님이 북부에 관련된 거기를 나오자마자 관광 특구와 거리 조성 사업에 완공이 돼서 걷고 싶은 거리가 이렇게 된다 하면은 상당한 우리 북부 지역 송탄 지역이 명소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송탄 관광특구 활성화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지하차도 연결의 걸림돌은 예산입니다. 1km가 되지 않은 구간이지만 1,400억 원이 넘는 예산이 필요합니다.
사업비가 고갈 상태이고 이거를 별도로 사업비를 책정하려고 하면 새로운 시각에서 접근이 많이 필요하다.
평택시는 올 하반기 추경에 타당성 조사 용역을 위한 예산을 편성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예산도 물론 당연히 봐야 되지만은 이 지역 균형 발전은.
정치권에서도 북부 지역 발전을 위해 예산 확보에 힘을 기울이겠다고 밝혔습니다.
결국은 이제 예산의 문제인데 사실 시도 그렇고 LH도 그렇고 돈이 없는 게 아닙니다. 의지의 문제지. 중앙정부에서 예산을 따올 수 있는 게 있다면은 당연히 그거는.
평택시는 오는 2025년 준공을 목표로 고덕신도시와 송탄관광특구를 연결하는 지하차도 건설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주아영입니다.